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인홍님 전시회를 왔습니다.
어, 요거는 제가 저 이번 전시를 하면서 조금 더 컨셉적인 느낌을 내려고 전주 풍남문, 풍남동 쪽의 그런 길이에요.
어, 너무 예쁘네요.
네, 전주 라한호텔 뒷길이죠.
프린트야, 이거?
아니요. <laughs> 세몽에다가 제가 그린 거고 직접 짠 판넬이에요. 그리고 얘는 팔렸습니다.
와, 대박.
솔드.
팔렸습니다. 예, 지금 봐주세요, 열심히.
자, 없어질 그림이에요.
예, 없어질 그림.
이거는 이제 오십 호짜리 그림으로 보고, 또 여기는 또 강화도인데 바로 뒤에 바다가 있어서 되게 이색적인 풍경이라고 생각해서 그리게 됐고, 또 이게 한여름이어서 이 청보리밭의 이 푸른 느낌이 좋아서 좀 크게 한번 더 그려봤습니다.
대박.
여름에 한여름에 그려가지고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살짝 추운 느낌이 좀 더. 얘는 합정동 카페스인데 국회의사당에서 보이는 그 장면과 그 바로 아래를 쳐다봤을 때는 이런 작은 집들이 모여있는 게 상반되는 이미지여서 저는 이 작은 지붕들이 모여있는 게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서 조금 더 강조해서 그려봤습니다. 여기는 제주도 풍경인데 제주도 김녕 갈 때는 그 일반 물감색에는 안 짜져 있는 이런 터키 같은 이 색깔을 저는 조금 챙겨서 가는, 동해바다랑 서해바다에서는 볼 수 없는 색감이어서 제주도 갈 때는 꼭 챙기는 색감이어서 다음에 꼭 그러시고, 또 저는 밭 그리는 걸 좋아하는데 제주도 밭은 이 도랑이나 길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지 않고 돌담으로 경계선을 짓는 게 저는 좀 다른 이색적인 풍경이라고 생각해서 제주도 밭이랑, 또 여기는 제주도 집들인데 제주도 집들 이 지붕들이 모여있는 게 좀 색종이들이 모여있는 것 같아서 예뻐서 저는 일부러 제주도 가면 바다가 아니라 밭이나 이렇게 지붕 모양을 찾아서 돌아다니는 합니다.
음,
그리고 또 요 말씀드리면은 요 하얀색 띠들이 그냥 제주도에서만 보이는 풍경인데 그게 제주도에는 비바람이 좀 강하니까 이 제주 지붕이 날아가지 말라고 한 번 더 마감을.
와, 진짜 예쁘네요. 예. 아, 또 묶어놓은 거예요?
네. 얘는 어반으로 현장에서 그린 그림인데 네, 팔렸습니다.
어, 이것도 점이네요? 이야, 오, 대박.
<laughs> 이것도 그 인천 장수동 인천대공원 뒤쪽에 이렇게 팔백 년 된 은행나무가 있어요. 작년 이맘때쯤 어반으로 그린 건데 앉아서 그림 그리면은 이렇게 바람이 불 때 노란색 눈이 막 쏟아지는데 그 순간에 너무 좀 좋더라고요.
응, 응.
그리고 이때 같이 보는 사람들도 연애 본 것처럼 눈, 그 은행잎이 떨어지면 와 이렇게 환호성을 지르는데 뭔가 되게 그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얘도 어반인데 이거는 부산 쌈마이웨이 촬영지 호천마을에서 그린 그림이에요.
네.
이게 제가 어반할 때 좀 빨리 그리는 편인데 요거는 좀 오래 그린다고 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안 되게 좀 오래 여름에 완전 파고든 그림이에요.
와, 세 시간. 대박.
원래는 이렇게 지붕들 옥상을 강조하고 싶었는데 좀 점점 앉아있을, 서서 그릴 때는 이렇게 보이지만 앉았을 때는 좀 안 보여서 점점점 좁아지고 펜은 여기까지만 하고 뒤로는 원경으로 붓스케치나 연필로 살짝 해서 그렸습니다.
음,
여기는 중국.
영국, 중국, 중국, 광저우.
중국. 네. 네, 광저우 석심성당이에요. 광저우인데 그 조계지가 있는 그 지역에 있는 성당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이런 성당도 있고 옆에 유럽 양식의 건물들이 되게 다양한 나라의 양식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좌회전하면은 젊은이자 가는 그 길이에요.
인사동?
네, 청교도, 청교도 성당.
인사동, 어딘지 알 것 같다, 여기.
그쵸? 좌회전하면은 젊은이자 가는 길 아시죠?
어,
이렇게 한옥마을이랑 이런 지금 현대의 산업적인 상업 구조가 이렇게 상업 지구가 같이 섞여 있는 그런 느낌이 좋아서 자주 그리는 소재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여기는 인천 구월동 사거리고 이거 여기는 이제 좀 차가운 조명으로 해서 차가운 느낌의 야경이어서 한번 그리고 싶어서. 여기는 제가 이 전시를 위해서 따로 컨셉을 잡아서 준비한 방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붓 따라 길 따라 그리고 길 위에 내 붓 있다 이렇게 부다. <laughs> 그래서 붓터치 안에 제가 다녔던 그 길이라는 공간을 터치한 붓 안에만 이렇게 담아보는 겁니다.
너무 멋있다.
그리고 이런 뒤에 있는 칼라감들은 어 제가 그 장소를 갔을 때 강하게 느꼈던 색감들이나 아니면 그날의 감정 아니면 그 장소에 대한 분위기로 느끼는 그런 색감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한 거죠.
음,
요거는 방산시장의 건물과 건물 사이에 한 일 미터 되는 그런 공간인데 거기에 이제 오토바이도 왔다 거리고 사람들도 왔다 거리면서 일을 하고 적재된 물건도 많고 삶의 현장이라고 생각해서 그들의 열정이 느껴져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laughs> 한번 잡아봤습니다. 제 그림들은 이렇게 원경들을 이렇게 멀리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간판들도 원경들 이렇게 묘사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구석구석까지 보시면 재밌습니다. 이거는 먼저 이게 이 만약에 내 도화지를 설정을 하고 완성작을 이미 다 머릿속에 생각을 해놔요. 그래서 붓터치를 어떻게 할 건지 다 계산을 한 다음에 그 붓터치가 들어갈 공간에 먼저 펜 드로잉을 하고 그 다음에 백붓으로 배경을 칠하고 그 다음에 이런 밝은 붓들은 물, 물티슈로 색을 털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마저 색을 올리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펜 드로잉하고 붓터치하고 색 올리는 그 순서예요.
아, 대박.
거의 보통 그림 시-, 네.
작품이, 작, 작품이다, 말 그대로 작품.
<laughs> 네. 그림 시작할 때 이미 완성작을 생각을 해놓고 들어가는 그림이기 때문에 조금 그 준비하고 생각하고 의미를 찾는 과정이 좀 오래 걸리고 또 시작하면 또 빨리 그리는 그림이죠.
자, 그러니까 그냥,
이거 이게 좋아요 만 사천이 넘은 대작입니다.
이야, 대박.
<laughs>
전부 다 그 정도는 찍혀도 뭐 이상하지 않은
음.
그냥, 그냥 그림이 아니고, 예, 그렇지.
좀 생각을 하고 이렇게 계산을 했던 붓터치 하나하나 물방울.
한, 한 발짝 더 나간 그림들인 거지.
맞아. 이렇게 그림 그림 그림이, 왜냐면은 어반 스케치라는 게 일차원적으로 생각하면은 보고 그린다는 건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대중적으로 사람들한테 접근을 하기가 쉽고 다가가기가 쉬운 예술이지만, 또 다른 쪽에 보면은 이게 너무 그 예술하는 사람들에서는 오히려 이걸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그런 아쉬움이 있어서 요거를 한 번 더 이렇게 틀어서 생각해서 살짝 회화적인 거, 생각 같은 걸 좀 담아서 요 어반 스케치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서 한번 더 작업해볼까 합니다.
음, 대단하시다, 진짜. 그 어반스케치 업계 자체의 레벨을 끌어올리는,
조금 더 이 모두가 다 예술가가 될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지만, 또 반대로 보면은 예술가는 이걸 예술가로, 예술로 인정 안 해주는 그런 아이러니가 있는 것 같아서 조금 같이 즐겁게 가치를 올려보자 해서 한 번 더 새롭게 여기 가까이 봐야 돼요.
예, 네. 그러니까요. 대박.
음, 맞아요. 저희 그림은 이렇게 가까이 원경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해서, 음, 요거는 이제 해가 넘어갈 때인데 모든 게 물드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서 전체적으로 노랗게 물드는 거죠.
음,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진입금지인데 이렇게 오토바이가 들어가는 <laughs> 재미.
<laughs> 오토바이 진입은 상관없나 보지.
네, 네, 그러니까 저도 몰랐어요.
와, 대박.
오셔서. 요거는 이제 포장마차를 좋아하는데 만날 길이 요즘 없잖아요. 금지돼가지고. 근데 얘도 겨우 만났는데 얘도 어쨌든 옛날 그 느낌이 아니라 좀 정돈된 포장마차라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만난 김에 너무 반가워서 인천 소래포구에서 <laughs> 사진 찍어서 그랬습니다. 이태원 신흥시장 풍경이에요.
음,
요거는 살짝 그 빨간 벽돌을 좀 포인트 잡아서 그려본 거예요. 빨간 벽돌이 요즘 짓기도 어렵고 비싸고 잘 안 한다는 시공이래요. 근데 네, 그래서 옛날 건물들이 있어서 요는 요 포인트는 요 그래뉼 물감, <laughs> 재밌는 물감들도 몇 개 써봤습니다.
아, 그래요? 아,
음. 잉크 드랍을 하면은 물 분지를 하면은 얘는 이렇게 마르면 이렇게 하늘색이 나와요. 요걸 뿌렸는데 요 색이 나와요. 재밌죠?
음, 특이하네요.
네. 그리고 요는 송도 신도시인데요.
와, 시원하다.
신도시라고 하면은 이 높은 건물이 있고 또 창문에 하늘이 비쳐서 전체적인 건물이 하늘색으로 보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신도시 하면은 이런 파란 하늘이 생각나서 이렇게 하늘색으로 잡고 그려봤습니다. 얘도 운전하다가 딱 그림 그리기 좋은 구도가 만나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그려봤어요.
이 송도 신도시 여기 센트럴, 인천 센트럴 파크가 있고 여기 안스베이커리가 있는 <laughs> 여기도 같이 시리즈로 이렇게 쭉 잡아봤는데 하나 설명드리면은 얘는 이제 종로의 큰 길가에 여름에 한창 여름에 나무가 엄청 크잖아요.
음.
그래서 그 방산시장 청계천 그 길이 걷다 보면은 푸릇푸릇한 초록이 강하게 다가와서 이렇게 초록으로 한번 잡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좀 단순하게 남동공단 입구인데 뭐 트럭이랑 뭐 화물차들 왔다 갔다 하니까 먼지가 많겠거니 생각해서 먼지 색깔 이렇게 딱 잡았어요.
아니, 뭔가 작가님의 그 의도와, 음?
네.
그 생각이 들어간 그림 같아. 이게 그냥 스케치가 아니고.
좀 성공했네요.
어?
제 의도를 다 파악해 주시고 느껴주니까.
와.
여기는 다 같은 골목길인데 또 여기를 보시면 얘는 바다를 그려봤어요.
네? 바다, 바다.
다른 골목길은 내비나, 내비나 아니면 뭐 지도나 아니면 내가 걸어서 익숙한 동네니까 걸어서 찾아갈 수 있는 곳인데 바닷길이라 하면 내가 알 수 없는 길이고 지도도 읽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신비한 세계에 내가 탐험하지 못하는 시계, 세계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한 블루로 톤으로 잡고 이렇게 잡았어요.
음.
내가 이제 앞으로 탐험해야 되는 길이, 알고 싶은 길이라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와.
바닷길.
팔릴만 하네요. 작품이 팔릴만 해요.
네.
근데 이 안쪽에는 스케치북을 붙여놓으셨더라고요.
어, 요, 네, 여기는 이제 정말 제가 어반 스케치 하는 구십 퍼센트 정말 어반 현장에서 그렸던 그림들이에요. 몰스킨을 사용해서 계속 그린 그림들인데 아마 어반 스케치 하신 분들한테는 제일 재밌는 게 스케, 남의 스케치북 구경 아닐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액자 형식으로 잡아서 해봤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는 못 팔겠지? 못 팔겠다.
못 팔죠. <laughs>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만난 사람들 도장이거나 아니면 뭐 그 지역들 도장들도 찍혀 있고, 얘는 우체국 같은 거 돌아다녀서 찍은 것들이고요.
<laughs> 네. 음,
그리고 현장에서 돌아다니면서 뭐 이렇게 쭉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엽서를 사서 아, 붙이기도 하고, 또 만약에 박물관 가면은 거기에 있는 스티커나 엽서 같은 거 하고, 또 재밌는 거는 얘는 봄이었다면 같은 지역으로 얘는 겨울, 이런 식으로 한 권에서 동네를 이렇게 날짜별로 하는 것도 날씨별로 하는 것도 재밌고, 이런 식으로 티켓 같은 거 새로운 비행기를 항상 그리는데 새로운 구도를 찾아서 한번 이건 그려봤어요.
음.
콩나물, 검정색 콩나물 시국이라고 <laughs> 생각해서.
<laughs>
여긴 낮이고, 여긴 낮에 송정바닷가, 여기는 밤에 송정바닷가, 이렇게 같은 장소 이렇게 시간별로 이렇게 그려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음. 와, 이렇게 작가님의 작품 설명을 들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오세요.
여러분 직접 오셔서 구경하세요.
네.
그럼 방송 끝! 안녕!
안녕. 재밌네요.
네, 재밌네요.
그냥 회장님한테 설명하는 거죠 뭐.
네? 그렇지.